자, 위로 차주고 피해주고 차주고 밟고 피해주고.
道も石で血にも積もれば大和なでしこ死ぬ気でいや死ぬ気で
아, 이게 이렇게 스텝을 밟게 해주네요.
それだけで宙へ浮かぶの同じ瞬間共有
아, 이거 보셨죠? 만세하는 거.
血にも積も見上げ
이렇게 뭐랄까? 달리는 모션을 자연스럽게 유도하네요. 재밌네.
思って
어, 이거 비트세이버보다 솔직히 더 재밌는 것 같아요.
巡り会えたことが
제가 저도 모르게 귀여운 소녀가 되는 느낌.
心は
어, 날마다 해도 운동 되겠는데?
そうそんなんじゃやだねえそんなんじゃまだ
아, 이거 커스텀곡까지 되면 정말 대박이겠는데요?
ずっと。
아, 이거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 이거 꼭 해보셔야 돼요.